이백칠십팔 장 찬송합니다. 이백칠십팔 장입니다.
여러 해 동안 주 떠나 세상 연락을 즐기고 저 흉악한 죄에 빠져서 주 은혜를 잊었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죄악에 죽을 인생을 심히 불쌍히 여기사 저 하늘의 영광 버리고 이 세상에 오셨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홍포를 입은 구주는 가시면류관 쓰시고 저 십자가 높이 달리사 그 아픔을 참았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미련한 우리 인생은 주의 공로를 모르고 그 쓸쓸한 사막 가운데 늘 헤매고 다녔네. 오 사랑의 예수님, 내 맘을 곧 엽니다. 곧 들어와 나와 함께하며 내 생명이 되소서. 아멘.
이백팔십팔 장 찬송합니다. 이백팔십팔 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하나님, 예배 후 삼 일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떠한지, 어떻게 하나님을 바로 예배하고 있는지 돌이켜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의 첫 시간을 말씀 앞에 내 모습을 비춥니다. 하나님, 나의 부족한 모습이 분명하게 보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그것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겔 사 장입니다. 에스겔 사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햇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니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일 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고 네가 옆으로 눕는 날 수 곧 삼백구십 일 동안 먹되 하루 이십 세겔씩 때를 따라 먹고 물도 육분의 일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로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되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이 겪을 재앙에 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재앙이 일어나 봐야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압니다. 아무리 준비한다고 해도 재앙 막을 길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가 보는 뉴스에서 참 마음 아픈 것, 비가 이렇게 무서웠나, 폭염이 이렇게 무서웠나, 곳곳에 일어나는 재앙을 보면서 그 재앙의 무서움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재앙을 이스라엘에 내리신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준비해야 할 것이 있는데 먼저 흙으로 언덕을 쌓으라 하십니다. 그리고 삼 절에는 철판으로 성벽을 쌓아 성을 에워싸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에스겔에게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라고 하시는데 그 기간이 삼백구십 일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 성경학자들이 이 삼백구십 일이 어떤 일인가 계속 찾아봤더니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기 시작되고 멸망하기까지가 삼백구십 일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운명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 안에 이스라엘이 어떠하였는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찌하였는지 보고 하나님의 회초리를 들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에게 누워라고 했잖아요. 눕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밤에 자는 것처럼 침대에 눕는다라는 표현이 아니고요. 포로된다, 꼼짝 못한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기간 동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포로된 꼼짝 못하는 상황을 지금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부어질 경고를 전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꼼짝 못하는 때가 온다. 재앙이 온다라고 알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하나님은 왜 재앙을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미리 하나님은 설득하면 되지 않으실까요? 예, 하나님은 끝까지 설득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지금 시간의 창조자, 시간을 이끌어 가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 백성들의 우매함을, 이 우상을 두고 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사람이 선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이 이상을 넘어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걸 보셨어요. 더 이상 하나님의 시간에 시간이 없다. 그래서 지금은 설득보다는, 기다리는 것보다는 재앙을 통해서 돌이키는 것, 하나님이 이것을 판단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백구십 일을 이렇게 얘기하시더니 이제 육 절부터 팔 절까지는 유다 족속을 위해 사십 일을 오른쪽으로 누우라고 했습니다. 사십 일 말씀하신 후에 이것은 일일이 일 년이다. 즉 사십 년을 말씀하십니다. 포로 잡혀온 세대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사십 년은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헤맨 기간이기도 합니다. 이렇듯 사십 년, 꽉 찬 이 사십 년은 이스라엘에게 늘 아픔을 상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해할 수 없는 말씀을 하십니다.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 부정한 음식만을 먹게 하는 겁니다. 밀, 보리, 콩밭, 조리를 한 그릇에 담아 떡을 먹게 했습니다. 사실은요, 이게 뭐 잘못된 건가? 우리에게는 굉장히 지금 건강식이잖아요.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에 보면 곡식을 혼합한다라고 하는 것은 부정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식을 바라보지 마시고요, 혼합이요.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섞이는 것, 혼합입니다. 하나님은 그 자체로서의 교회, 세상, 교회가 세상이 섞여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섞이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네, 즉 모든 곡식을 섞어서 떡을 만들어 먹게 했다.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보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온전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온갖 우상이 그 안에 있다는 걸 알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그들은 안식일을 찾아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번제합니다. 소제, 속건제를 드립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 번제를 하면서 다른 우상을 찾더란 말입니다. 나에게 재물을 줄 신, 나에게 자녀를 줄 신, 나에게 건강과 안내를 인도해 주신 그 모든 것을 쫓고 있는 그 마음속에 부패함, 섞여버린 것, 혼합되어진 것, 하나님은 그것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정한 것을 말씀하신 다음에 너희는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물과 음식을 가지고 버티라 라고 규정하셨습니다. 나아가서 십이 절에는 정말 읽는 이도 이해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이 정말 이러셨을까? 적은 곡식으로 보리떡을 만들어 먹되 인분으로 피운 불을 구워 먹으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있다가 에스겔이 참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항명하죠. 하나님, 저 제사장입니다. 어릴 적부터 저 이렇게 부정한 음식을 먹은 적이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저로 하여금, 우리 이스라엘로 하여금 부정한 음식을 먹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까? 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은 이 부정함에 굉장히 민감한 사람입니다. 제사장이니까요. 하나님의 뜻을 제사장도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한번 알아가 보죠. 평안이요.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오는 것입니다. 지금 내 환경이 평안하다고 해서 평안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평안한 것, 이것을 당연하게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우리의 모든 것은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게 일하셨습니까? 해를 띄우고 해를 거두시고, 비를 내리고 비를 거두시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우리의 모든 길 위에 하나님은 닫으시고 여시면서 우리를 여기까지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기도, 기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은 입술뿐 아니라 삶의 대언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드러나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리고 나의 삶에서 선한 것을 통하여서 이웃을 섬기고, 때로 나에게 부정하게 악하게 하는 것을 참고 견뎌내며 서운함을 이겨내며 그 모든 감정을 십자가에 못 박으며 참아내고 견뎌내는 것. 오죽하면 하나님께서는 최소한의 것으로 버티라, 참아내라. 왜 그들이 섞였겠습니까? 왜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지 않았겠습니까? 왜 엉뚱한 신을 찾겠습니까? 환경에 참지 못하는 겁니다. 환경에 견뎌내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도 작은 일에 그래요. 금방 감정에 휩싸여 버리잖아요. 금방 서운했다가 금방 화냈다가 그냥 배부르면 좋다가, 견뎌내는 것, 참아내는 것, 왜 그건 하나님의 몫이어야만 하는 건가요? 하나님을 아는 우리는 삶에서 견뎌내고 버텨내는 것 할 수 없는 건가요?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게 된 건 하나님의 백성이 깨끗해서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우리가 거룩한 겁니다. 우리가 어찌 거룩합니까? 우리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는 거룩하다. 왜인가 하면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 거룩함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구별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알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걸 알게 하려고 그들을 직접 부정함에 집어넣으며 재앙 속에 집어넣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리고, 그리고 우리의 이웃에게 하나님을 경험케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오늘 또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보이는 사람으로 서 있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대언자로 이 땅을, 이 오늘을, 주어진 삶을 바로 살아내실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여 드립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보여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참지 못한 감정 오늘은 참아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없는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선교팀 어, 어제 도착하였습니다. 피로가 잘 풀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부터 기도의 집에서 도시 선교가 시작됩니다. 아, 이제부터 펼쳐질 아, 도시 선교 위에 하나님 함께 하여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셔서 이 아, 도시를 복음으로 덮는 일에 함께 참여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우리 교회가 있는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도 오늘 기도해 주시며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투병하신 분들 지치지 않고 힘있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겔 제사장에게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이 포로 잡힐 것이라고, 꼼짝 못할 것이라고, 그리고 엄청난 재앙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재앙은 심히 두려운 것이고 그 재앙은 심히 불편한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 속에 너무나 섞여버린 것들이 있습니다. 혼합되어져 버린 것이 있습니다. 거룩하고 순결하고 하나뿐이며 뚜렷한 하나님을 바로 섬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예배하라 하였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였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바라볼 것, 우리가 믿는 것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도대체 믿고 버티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건 내려놓고 하나님만을 믿으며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 땅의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구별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거룩을 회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일주일간의 산토도밍고 하늘문교회 사역을 마치고 우리 선교팀 돌아왔습니다. 하나님, 피로 건강 잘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서 일상의 선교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부터 도시로 나아가 도시 선교가 시작됩니다. 하나님, 저희로 하여금 복음으로 도시를 덮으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사명, 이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자원하는 우리 모든 선교팀 위에 함께 하시사 하나님 이 더위를 이겨내고 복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을 구원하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권옥자 집사님 키모 받고 있습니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국에서 투병 중인 마이클 오 우리 조선자 성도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옆에서 아들을 돕고 또 하나님 투병 중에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갑자기 넘어져 다치셨습니다. 하나님, 또 발목이 골절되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고 고쳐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또 전수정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딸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 아픔을 아시오니 하나님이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하나님 다시 한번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세포부터 하나님께서 다시 고쳐주시어서 건강하게 하나님 회복되어 가족을 섬기며 하나님을 섬기며 주어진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믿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도대체 우리가 이 땅에 믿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믿기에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않는 겁니까? 하나님, 이 땅의 모든 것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 하나님이 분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노래는 찬양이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바라는 것은 기도일 수 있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에서도 하나님이 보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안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구별해 주셨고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가 거룩한다는 것을 잊지 아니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일주일간의 하늘문 선교를 잘 마치고 돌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선교팀 건강 잘 회복하고 이제는 일상의 선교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그곳에서 참고 견디며 아이들을 돌보았던 것처럼 여기서도 그러한 삶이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부터 도시 선교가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 복음으로 도시를 덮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그 사명을 허락하셨사오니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내일 하나님 시카고에 무더위가 온다는데 하나님 거리로 나갈 우리의 선교팀 건강으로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 구원할 때 우리 속에 하나님 구원의 기쁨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하나님 기도했습니다. 그 아픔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요.
또 투병이 하나님 얼마나 어려운지요. 외롭지 않게 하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치료받는 모든 약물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또 다시 창조하여 주셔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가 믿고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믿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삶에서 주어진 모든 것에 먼저 감사하고 그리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따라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